안녕하세요. WABOM TOPIK입니다. 자, 오늘은 칠십팔 회 오십삼 번 예상 문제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요즘 한국에서는 음식을 시켜 먹을 때 식당으로 가거나 식당에 전화하지 않습니다. 핸드폰에 보면 음식을 시킬 수 있는 앱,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서 거기에 주문하면 결제까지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그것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자, 보시면 음식 배달 시장. 자, 배달이라는 것은 음식을 가져다 주는 거죠. 자, 음식 배달 시장 현황에 대한 글입니다. 자, 자료를 자, 이렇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볼게요. 자, 음식 배달 시장이 변화한다 라고 했는데요. 자, 밑에 보시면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 년 온라인 배달 주문이 크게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음식 배달 시장의 변화는 온라인 배달 주문이 증가했다라는 거고요. 서로 전화 주문과 비교해서 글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화 주문은 감소했는데 온라인 배달 주문은 증가했다라는 식으로요. 옆에 보면 원인 나와 있어요. 온라인 배달 주문이 증가한 원인, 배달 앱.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핸드폰에 있는 배달 어플리케이션이죠. 자, 배달 앱의 수가 많아졌어요. 배달 앱의 수가 증가했어요. 자, 화살표는 그래서 원인과 결과 나타냅니다. 자, 그에 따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배달 앱의 수가 많아져서 온라인 주문이 간편화. 간편화는 간단하고 쉬워진 거죠. 쉬워졌어요. 다양화, 많아졌어요. 그래서 배달 앱으로 모든 음식을 시킬 수 있고 쉽게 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온라인 배달 주문이 많아졌다 원인이네요.
자, 전망은요, 앞으로 어떻게 될 거야 라고 미리 생각하는 거죠. 자, 이천이십오 년 온라인 배달 시장이 이백삼십조 원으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된다. 자, 성장할 것 같다 라는 표현이고요. 자, 두 번째는 자율주행 배달 로봇이 도입돼서, 자, 도입은 가져와서 사용하는 것을 도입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물건이나 새로운 방법을 가져와서 사용하는 것, 도입이에요. 자, 비대면 서비스 시장이 확대된다. 사람이 얼굴을 직접 볼 필요 없이 물건을 살 수 있는 비대면 서비스 시장이 많아질 거다라고 말하고 있죠. 지금 보고 있는 자, 이 사진처럼 자, 배달 앱으로 음식을 시키면 계산까지 해요. 자, 그러면 이 로봇이 와서 물건을 가져다 줍니다. 이것을 자율주행 배달 로봇이라고 하죠. 자율이라는 건요, 도움 없이 스스로 움직이는 거예요. 주행은 움직이는 거죠. 자, 스스로 움직이는 배달 로봇을 가져와 사용해서 비대면 서비스 시장이 더 많아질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직접 쓴 답안을 확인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음식 배달 시장이 어떻게 변화했는가? 자, 온라인 배달 주문이 많아졌다. 자, 뭐와 비교해서? 전화 주문과 비교해서. 자, 이런 내용이 들어가면 되는데요. 예상 문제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답을 써봤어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세 가지로 답을 써보았습니다. 자, 보시고요. 더 편한 것, 기억하기 쉬운 것을 기억해서 시험 볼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같이 늘 풀었던 것처럼 검은색은 자료에 있는 글이에요. 자료에 있는 글을 그대로 썼고요. 빨간색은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 가져다가 쓴 문법, 문장 표현에 해당하죠. 자, 첫 번째는 우리가 많이 사용한 방법이에요. 자, 통계청에서 자, 이거 주제, 자, 이것에 대해 조사했더니 자, 이 주제에 대해서 어떻게 변화했다, 변화 내용 나오고요. 증가했다. 자, 다음 문장에선 자세한 내용이 나오죠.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 년. 자, 어떻게 변화가 있었는지 내용을 담고 있어요.
이 번도 비슷한데 자, 첫 번째 문장이 좀 더 짧아졌습니다. 변화했다고 한다 라고 해서 어떻게 변화한지는 다음 문장에서 설명하고 있는 거죠. 이것도 비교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답을 쓸 때는 이 빨간색 부분을 기억하셨다가 시험 문제 나오는 것, 이 내용, 자료의 내용만 이렇게 잘 골라서 넣어주시면 된다고 했죠. 마지막 세 번째는 가장 짧고 간단한데요. 한 문장으로 이 표에 있는 내용을 모두 다 설명했습니다. 자, 통계청에서 자, 조사한 결과, 자, 결과가 마지막에 나와요. 결과 크게 증가했다. 무엇이요? 온라인 배달 주문이 자, 크게 증가했어요. 비교 나와야겠죠? 으나 있어요. 그러나 무엇보다요? 전화 주문. 전화 주문은 감소했으나 온라인 배달 주문은 증가했다 라고 해서 한 문장으로 정리해 주었습니다. 자, 함께 본 문장 중에 처음 본 표현은 자, 이 동기간이라는 표현이 좀 낯서실 거예요. 자, 동기간이라는 표현은요, 같은 기간, 같은 시기라고 볼 수 있어요. 같은 기간이라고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간은 위에 보시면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 년 나와 있죠? 자, 밑에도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 년 안 써도 동기간이라고 하면 위에 나와 있던 아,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를 말하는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어서 글의 내용을 더 많이 줄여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표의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원인과 전망에 대한 부분인데 그동안 시험 문제에 많이 나왔었죠. 자, 원인 보시면요. 이러한 원인은 자, 무엇이기 때문이다 써줬는데요. 자, 내용 그대로 정리해서 써줬고요. 자, 빨간 부분만 기억해서 시험 볼 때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전망은 결론이다 보니까 따라서라고 정리해서 써줬어요. 눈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유형 보도록 할게요. 앞에서 이러한 원인은 이라고 써줬지만 여기서는 같은 표현으로 이는 이라는 원인 나타내는 표현 써줬습니다. 뭐뭐이기 때문이다 라고 써줬죠. 자, 전망이에요. 자, 전망을 나타내는 앞으로라는 표현 써줬어요. 밑에서도 쭉 읽어보시면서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앞에서 제시된 자료의 내용을 다양한 방법으로 써보았는데요. 자, 각자 정리해보면 이백칠십육 자, 이백칠십육 자, 이백삼십 자로 이렇게 다양하게 문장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영상 보시면서 좀 더 마음에 드는, 좀 더 편한 방법을 기억하시고 시험 볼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짧게 칠십팔 회 오십삼 번 예상 문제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